네, 오늘의 본문에 제목을 붙이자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가져야 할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앞에서 보면 그 태도에, 태도에는 실족하게 하지 말 것, 또 용서하는 삶을 살고, 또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는 그 중에서 칠 절에서 십 절에 해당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자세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. 어제 말씀도 그렇고 그제 말씀도 그렇고 계속해서 바리새인이 등장하였습니다. 바리새인들은 일과 행동을 보여주기 위해서 합니다. 칭찬을 받으려고 하고 또 명성을 얻기 위해서 바리새인들을 행동하였습니다. 예수님은 어, 이 바리새인들과는 대비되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셨습니다. 그 중에 십 절에서 보면 종이 하는 일을 예시로 들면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. 음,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을 한다고 할 때 무언가가 이렇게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. 하늘의 상급을 바라거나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, 또 하나님의 칭찬이나 또 주변의 인정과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. 이런 인정과 같은 것들입니다. 뭐 이런 것들은 필요합니다. 하나님은 당연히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또 하늘의 상급도 분명하고 또 누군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할 때 당연히 우리는 칭찬하고 격려해야 합니다. 그런데 이런 보상들이 목적이 되어버릴 때를 경계해야 합니다. 어, 어린이들이나 이렇게 청소년들한테 뭔가 상품을 주고 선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칭찬하고 격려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야 아이들도 또 재밌고 또 하고 싶으니까요. 근데 이 보상을 주는 것은 신중하게 고려하지 않으면 어린이들의 동기를 오염시켜버립니다. 선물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생기고 또 어떨 때에는 이 선물에 흥미를 잃어가지고 그 일을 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. 음, 한 실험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선생님이 책상 앞에 있고 어, 거기서 책상에 있고 거기서 연필을 떨어뜨렸는데 이제 그 앞에 어린 유아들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었습니다. 유아들은 처음에 음, 떨어진 연필을 주워서 선생님께 주었습니다. 근데 이후에는 음, 유아들이 그런 행동을 보여줄 때 사탕을 선물로 주었습니다. 그 과정을 반복했더니 나중에는 선물을 주지 않으면 음, 유아들이 연필을 주워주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아이들의 동기가 이 연필을 주워주는 행동 자체에서 선물로 오염된 것입니다.
음, 우리에게도 선물과 같은 보상이 중요합니다. 그런데 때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일하는 것 자체가 기쁨입니다. 누군가를 섬기고 또 용서하고 제자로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. 다른 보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면서 그 일 자체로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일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동기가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, 일하고 행동하고 또 주님을 섬기고 음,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그 일 자체가 저희에게 기쁨이 되고 또 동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